안녕하세요. 오늘도 변함없이 오늘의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유월 십삼일 토요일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부탁드리고요. 먼저 유월 십삼일 토요일 쥐띠 오늘의 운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가족과 함께하기 좋은 그런 날입니다. 오늘 쥐띠에게는 겁재운입니다. 겁재라는 게 욕심이 생길 수 있는 시기고요. 또 금전적인 손실이 우려되는 시기고 의심도 생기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관계망을 확장하기보다 기존에 하-, 어, 유지되어 왔던 관계를 지속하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가족과 함께 하는 게 좋은 날이다. 이렇게 보시고, 칠십이 년생은 어, 연애운입니다. 오늘 마음에 두셨던 분이 있으면 같이 여행이라도 떠나보시면, 음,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어, 애정이나 경쟁에는 유리한 시기고요. 성과나 금전은 다소 불리한 날입니다. 행운의 색은 붉은색입니다. 행운의 수는 이와 칠입니다. 유월 십삼일 토요일 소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부부 유정하고 부자 유친한 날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소띠에게는 정재가 작용하는 날입니다. 정재라는 것은, 어, 아내도 되고요. 아버지, 또 재물, 어, 직장을 구하는 분들의 구직에도 해당됩니다. 이런 것들이 좋게 작용하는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동안 뭐 아버지하고 관계가 소원했던 분들은 연락 한번 해보셔도 되고요. 또 배우자하고 껄끄러웠던 관계를 유지했던 분 손을 한번 내밀어 보시는 것도 좋은 날입니다. 칠십삼 년생은 어, 계약으로 인한 손실이 예상되는 날입니다. 좀 잘 살피셔야 되는 그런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오늘 여행 계획이 있다면 북쪽으로 길을 잡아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금전과 성과에는 유리한 일진입니다. 어, 소식은, 기다리는 소식은 기대하기 어렵고요. 나머지는 보통의 운입니다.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행운의 수는 일과 육입니다.
토요일 호랑이띠 오늘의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운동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어, 오늘은 가음과 가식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먹고 나면 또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드시는 게 좋다 보시고, 오늘은 바다보다는 산행을 계획해 보시는 게 더 좋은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육십이 년생은 문서운이 좋습니다. 계약하거나 음, 그런 일이 있으면 오늘 한번 추진해 보시는 게 좋겠다 봐집니다. 경쟁이나 소식에는 유리한 날입니다. 애정, 애정에는 다소 불리한 날이고요. 나머지는 보통의 운입니다. 행운의 색은 붉은색 계통이고 행운의 수는 이와 칠입니다. 토요일 토끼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분주하지만 보람도 있는 날입니다. 어, 뭐 이사 계획이 있다거나 또 구매 계약이 있으면 유리한 일진입니다. 오늘 좀 움직여 보시면 좋은 결과를 맞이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육십삼 년생은 어, 문서 관련으로는 좀 조심을 하시고요. 꼼꼼히 살펴보시고, 어, 처리하시는 게, 어, 뒷날 탈을 없애는, 어, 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경쟁이나 소식에는 유리한 날입니다. 애정은 다소 불리하고요. 나머지는 보통의 운입니다. 노란색이 행운의 색이고요. 어, 영과 오, 오가 행운의 수입니다. 유월 십삼일 토요일 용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주말 근무, 주, 주말인데 주말에도 근무를 해야 되는 근로자가 계시면 건강도 좀 챙기면서 해야 되는 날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오늘, 어, 용띠 분들은, 어, 돈 욕심이 좀 생기는 날입니다. 돈이 보여요, 눈앞에. 그래서, 어, 좀 무리를 하게 되고요. 그로 인한, 어, 피로 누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짬짬이 휴식을 해가면서 일을 추진을 하시는 게 좋, 좋겠다 이렇게 봐집니다. 오십오 년생이 계약할 일이 있다면 오늘 괜찮습니다. 좋은 날입니다. 금전과 성과에는 유리한 날이고요. 또 경쟁이나 소식에는 불리한 날입니다. 행운의 색은 노란색 계통이고 행운의 수는 영과 오입니다.
토요일 뱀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외출을 자제해야 될 때입니다. 나가서, 나가시면은 마찰도 심하고 교통체증도 심하고 또 잘못되면은 사고, 뭐 교통사고 같은 것도 날 수 있는 그런 날이니까 오늘은 가급적이면 외출은 자제하시는 게 좋다. 그리고 이제 다툼이 생기고 또 중도 포기하는 일도 잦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지혜를 써야 될 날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특히 오십삼 년생은 어, 사고나 다툼 조심하셔야 됩니다. 대체적으로 좀 불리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성과나 애정이나 경쟁에는 불리한 날입니다. 행운의 색은 파란색이고요. 행운의 수는 삼과 팔입니다. 유월 십삼일 토요일 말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공무에 유리한 날입니다. 어, 뭐 가족과 함께 뭐 봉사활동에 참여한다든지 또 뭐 박물관이나 미술관 같은 관람 이리 하기에 참 좋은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기회를 보셔서 적당한 공적인 곳에 방문을 한다거나 뭐 이런 이러기에 좋은 날이다, 이렇게 보시고, 이천이 년생은 시험 운이 좋습니다. 시험을 치거나 합격을 기대하거나 할 수 있는 날입니다. 성과나 어, 소식에는 유리한 날입니다. 경쟁하기는 불리하고요. 행운의 색은 검은색이고 행운의 수는 일과 육입니다. 유월 십삼일 토요일 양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부부 갈등을 해소하기 좋은 날입니다. 오늘 부부 그동안 부부간에 소원했거나 갈등이 좀 있었던 분들은 오늘 손을 한번 내밀어 보십시오. 부부 갈등을 원천적으로 어, 봉쇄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상대방이 불만이 있어서 다큐로 나의, 나를 공격하면 어, 허접한 유머로 대응하시면 됩니다. 말도 안 되는 유머로 하면은 그러면은 뭐 웃고 지나가는 거지. 다큐를 다큐로 받으면 전쟁이 된다고요. 그냥 유머로 때워 넘기세요. 그거 말고 뭐 다른 방법이 있습니까? 웃고 넘어가는 거지. 그렇게. 그리고 너무 자주 그런 일을 만들면 안 되겠지만 한 번씩 생기는 갈등은 그렇게 해소를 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봐지고요. 이천삼 년생은 어, 다툼수가 좀 있습니다. 참으세요.
금전과 성과는 유리하고요. 어, 기다리는 소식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검은색이 행운의 색이고 일과 육이 행운의 수입니다. 십삼 일 토요일 원숭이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풍요롭고 즐거운 하루가 될 수 있는 날입니다. 오늘 원숭이띠는 식신이라는 길신이 어, 작용하는 날입니다. 먹거리도 풍성하고 어, 건강 상태도 좋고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또 어, 배우자나 어, 여친하고 관계도 돈독해지는 그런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구십이 년생은 합격운도 있습니다. 시험을 쳐놨다면 오늘 발표라면 합격을 기대해봐도 좋겠다. 금전, 어, 애정에는 유리한 날이고요. 성과 내기는 다소 불리한 일진입니다. 검은색이 행운의 색이고요. 일과 육이 어, 행운의 수입니다. 여행 계획이 있으면 북쪽이 어, 유리한 방향입니다. 유월 십삼 일 토요일 닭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한적한 곳으로의 여행이 유리합니다. 북적북적 사람들이 많은 곳으로 가면 짜증이 나고요. 또 다툼도 생길 수도 있고, 그래서 저 바닷가나 안 그러면 산으로 한적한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은 곳으로 여행을 떠나보시는 것도 좋겠다. 그리고 어, 자동차로 이동하셔야 되면 졸음운전 조심하셔야 됩니다. 충분히 휴식하시고 피곤하면 그렇게 어, 운전을 하시고요. 구십삼 년생은 구설 시비 조심하셔야 됩니다. 말 조심하라는 말씀입니다. 금전 유리하고요. 애정도 유리한 날입니다. 소식이나 성과는 내기가 어렵고요. 흰색이 행운의 색이고 사와 구가 행운의 수입니다. 토요일 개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일과 휴식에 조화가 필요한 날입니다.
돈이 눈에 보이면 사람들은 누, 어, 무리를 하게 됩니다. 오늘 개띠에게 그런 기운이 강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어, 일을 하시더라도 짬짬이 휴식을 하면서 쉬어가면서 하는 게 중요하다. 어, 쉬지 않고 무리하다가 어, 건강을 해치면 그 돈의 몇 배를 손해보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점 유의를 해, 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고, 팔십이 년생은 계약으로 인한 이득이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금전 성과에 유리한 날이고요. 어, 경쟁에는 다소 불리한 날입니다. 소식도 기다리는 소식은 기대하기 어렵고요. 노란색이 행운의 색이고 영과 오가 행운의 수입니다. 유월 십삼일 토요일 돼지띠 오늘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형제, 친구, 친구들과 기쁨을 같이 하시면 좋겠다. 오늘 돼지띠는 비견이 지배하는 날입니다. 비견이라는 것은 형제, 친구, 동료 이런 사람들과의 어, 좋은 기운이 작, 작동하는 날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행 계획이 있다면 동쪽, 동남쪽이 좋은 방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 되겠습니다. 팔십삼 년생 돼지띠, 돼지띠는 어, 지출 관리에 신경을 써야 되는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애정이나 경쟁에는 유리한 날이고요. 어, 금전적인 면은 다소 불리합니다. 행운의 색은 파란색 계통이고요. 행운의 수는 삼과 팔입니다. 이상으로 유월 십삼일 토요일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모두 마치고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